안녕하세요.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운전하고 있는 차량은 코란도 스포츠 CX7 4륜 클럽 모델입니다. 4륜이고요. 키로수가 얘가 잠깐만요. <laughs> 이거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시운전을 나왔는데 차가 굉장히 정숙해요. 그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16년 3월에 처음 최초 등록을 했고요. 1인 신조 차량이고 키로수가 7,000km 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7,000km 주행하고 사고가 있어서 파는 차냐, 그게 아니고요. 이 차량은 1인 신조차에다가 거의 운행을 안 하셨던 차예요. 16년 3월에 등록을 했긴 했지만, 그래서 지금 엔진이나 미션 소음이나 뭐 하체 떨림 이런 거는 거의 그냥 신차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정숙해요. 코란도 치고도 굉장히 정숙하고 하체 소음도 아예 없는 편입니다. 제가 아까 이거 떨어뜨렸던 게 뭐냐면 엠파크 인증 중고차 차량이에요. 이 차량들은 뭐 미세누유라든가 사고라든가 전손, 침수, 도난 뭐 이런 모든 게 다 없어야지만 가능한 차예요. 또 실내외 뭐 한 100몇 가지를 검사를 다 해서 그게 인증이 돼야만 이게 그 인증 중고차 요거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화면이 좀 가려서 이렇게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년 3월 코란도 스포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증 중고차라서 뭐 외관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휠 기스라든가 뭐 문짝, 유리 썬팅 상태, 뒤쪽 휠 본네트라든가 이런데 전혀 문제 없고요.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트렁크 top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옆에 보니까 정품 top이라고 쌍용 정품, 순정용품 뭐 요렇게 찍혀 있네요. 하이탑은 아니고요. 하프탑이죠. 하프탑 반만 돼 있는. 이렇게 해서 적재 공간은 저 안쪽은 이렇게 낮게 그냥 뚜껑만 위쪽으로 이렇게 이제 에어 스포일러처럼 이렇게 생긴 top입니다. 뒤에 비닐도 하나도 안 떨어졌고요. 깨끗해요. 샤크 안테나 잘 달려 있고요. 자, 흠을 하나 조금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휠 뒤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흰색이라서 그런지 이 뒤쪽 top 공간에 여기 살짝 그냥 기스가 조금 미세하게 있습니다. 뭐 요거 바다로 문지르면 요거는 좀 지워질 것 같긴 한데 아마 미세하게 자국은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뒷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뒤에 잘 안 보이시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습니다. 뒷문에만 그렇고요. 앞문 쪽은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앞쪽 휠도 보시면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 휀다도 깨끗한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휀다에 조금 기스가 조금은 있긴 해요. 전체적인 교환이나 판금 도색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본네트 앞유리 돌팀 찍은 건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외관상으로는 페인트를 찍어낸 거는 거의 없어요. 주행은 7,000밖에 타지 않았지만 지금 연식이 한 4년 정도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벼운 생활 스크래치는 좀 있네요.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세월의 흔적은. 네, 요건 지워지는 거고, 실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스마트 키로 되어 있고요. 뭐 거의 뭐 아무것도 스티커를 안 떼신 것 같아요. 신차 처음에 출고했을 때 이 유리 같은 뭐 이런 스티커도 지금 그대로 남아 있고요. 도어 scuff에 이 비닐로 남아 있고, 여기 비니루, 비니루, 저기도 비니루, 여기도 비니루, 다 비닐입니다. 그냥 사용감 거의 없고요. 이 안에 있는 비니루까지 그냥 다 아직 빼지를 않으셨네요. 네. 썬팅은 쿨맥스 게 돼 있어요. 쿨맥스도 꽤 좋은 메이커인 것 같아요. 열 차단도 꽤 잘 되고요. 제가 예전에 한 꽤 오래전에 차를 살 때 쿨맥스 한번 썬팅을 해봤는데 열 차단 굉장히 만족했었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 미러, VDC, 그리고 룸미러 조절 장치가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에 볼륨이나 모드 버튼 있고 뮤트 버튼 있고, 그리고 이제 내비를 끌 수 있는 전원 버튼이나 전화 받고 블루투스가 된다는 얘기죠. 라디오 스킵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이 아래쪽에 보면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요. 쌍용은 이쪽에 있죠. 왜 오른쪽에. 네, 보통 현대기아 거는 여기에 이제 크루즈 기능이 있는데 쌍용은 여기 있습니다. 이 아래 버튼 시동되어 있고요. 비상등이랑 그리고 이제 룸미러 열선, 그리고 트립을 조정할 수 있는 장치, 그리고 앞에 이제 열선. 전면 유리에도 하단에 열선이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하나, 둘, 셋, 세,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네 개. 앞에 열선이 4개가 있고요. 저 앞쪽 하단에 와이퍼 하단 쪽에 열선이 4개가 이제 있습니다. 그것도 다 가능하고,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뭐 이제 방향이 이쪽, 이쪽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는. 그리고 사륜 버튼이 돼 있고요. 에어컨 조절 장치가, 공조 장치가 이렇게 돼 있고요. 시동을 한번 켜 볼게요. 소리가 어떠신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시동을 켰어요. 아마 마이크 수음은 거의 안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대시보드라든가 뭐 이런 거 전체적으로 진짜 뭐 비닐을 거의 안 떼셨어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그냥 깨끗하고, 내비도 지니 3D 맵으로 장착이 잘 돼 있고요. 뒤쪽 한번 볼까요? 앞좌석 전체적인 거는 진짜 사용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네, 뒷자리 여기도 비닐루가 그대로 남아있고, 도어 scuff 쪽에도 비닐루가 있고, 트립 쪽에도 도어 비닐루, 다 비니루가 돼 있네요. 뭐 저쪽 뒷문짝인 거의 아예 안 떼신 것 같아요, 비니루를. 운전석 뒤쪽엔 비닐을 조금 뗐는데요. 저쪽은 비니루가 하나도 안 떼 있는 신차급 차량입니다. 네, 사용감도 없고요. 여기 배터리가 있고, 여기 보시면 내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SD 카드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를 여시면, 팔걸이를 여시면 스마트 키를 꽂아서 인식을 할 수 있는 저기 이제 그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다 꽂으시면 키를 인식을 해요. 굳이 꽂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자동으로 인식을 하니까 배터리가 없을 때 저기다 꽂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실내 설명 영상, 실외 영상은 그냥 시승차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시승차 정도의 느낌, 엔진 상태라든가 미션 상태, 그리고 쇼바 상태 뭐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신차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키로수 7,300km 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임국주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2016년식 코란도 스포츠 디젤 차량의 상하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곳이 엔진입니다. 현 차량은 후륜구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션은 엔진 저쪽 아래쪽 라인에 위치되어 있어서 하부 점검했을 때 미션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부 점검의 엔진 로커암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부분이 로커암 커버며 지금 현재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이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이시는 이곳이 엔진의 블록 부분에 해당되는데 이곳 역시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으며 헤드 쪽 라인에서 냉각수 또한 흐르는 적이 전혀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냉각수 reservoir 탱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 탱크라고도 하는 이 부분에서 냉각수의 양은 매우 양호한 상태로 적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고압호스라든가 저압호스 라인 모든 곳에서도 오일이 새거나 혹은 묻어있거나 냉매 누출이 전혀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흡기 밸브 라인 쪽 그리고 흡기 덕트 라인에서도 매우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디젤차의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터보 라인에서도 터보 자체에 새거나 그 밸브 라인 사이에서도 오일이 새는 부분이 없이 매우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엔진 오일 게이지를 통하여 엔진 오일의 양과 그 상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오일의 양과 그 색 역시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연료 쪽을 담당하는 고압 펌프, 이 사이에서도 연료의 누출이 있거나 오일이 새는 부분이 없이 매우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브레이크 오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탱크, 이 reserve 탱크 라인에서도 브레이크 오일의 양과 그 색이 매우 적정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마스터 실린더 쪽, 배력장치 쪽을 봤을 시에도 브레이크 오일이 누유되는 부분이 전혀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워셔액 통해 워셔액도 매우 완충 상태로 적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부 자체에서는 냉각수의 누수가 있거나 브레이크 오일의 누유, 그리고 고압펌프의 연료 누출이, 냉각수의 누수, 엔진 오일, 새는 부분이 전혀 없이 매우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신국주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이 코란도 2016년식 스포츠 차량 디젤의 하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에서 보지 못했던 하부 쪽 미션을 보시면 이렇게 미션 오일 팬이 존재합니다. 이 미션 오일 팬에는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전혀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또한 엔진과 미션에 맞닿는 이 크랭크 retainer 쪽에서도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이 매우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게 디퍼런셜 기어인데 현 차량은 4륜 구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과 뒤가 나눠져 있으며 중간 부분에는 트랜스퍼 케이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미션에 해당되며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전혀 없고 디퍼런셜 기어 역시 유격이나 그 간극이 전혀 존재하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라는 것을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등속 조인트가 있습니다. 현재 등속 조인트에 고무부트가 터지거나 구리스가 누유되는 부분 없이 매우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조향을 담당하는 타이 로드 고무부트 역시 양호한 상태입니다. 또한 lower arm ball joint 역시 고무부트가 찢어지거나 구리스가 누유되는 부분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타이어를 보시면 tread가 깊게 파여 있어 타이어 또한 아직 교환될 주기가 되지 않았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스티어링 기어 쪽 라인에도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으며 조수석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쪽에서도 등속 조인트 고무부트, 그리고 타이 로드, 그리고 lower arm ball joint 이 역시 마찬가지로 고무부트가 터지거나 구리스가 누유가 되지 않고 있은 걸 알 수 있으며 타이어의 tread 또한 아직 깊게 파여 있어 교환 중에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동력을 담당하는 캘리퍼를 보시면 위에서 상부에서 본 것과 같이 오일이 새지 않는 걸 알 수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하부에서도 브레이크 오일 호스 쪽에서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현 차량은 하부 쪽 부식을 막기 위해 처음부터 언더코팅을 검은색으로 많이 칠해놔서 부식의 방지를 미연에 방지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예, 미연에 막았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라인에서도 녹과 부식이 전혀 일어나지 않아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쪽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뒤쪽 디퍼런셜 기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디퍼런셜 기어 역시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이 실링이 기밀을 잘 유지하고 있으며 이 또한 유격이나 간극이 전혀 있지 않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앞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뒤쪽에도 언더코팅이 잘 뿌려져 있어서 녹과 부식을 미연에 방지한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제동력 장치를 담당하는 캘리퍼, 브레이크 호스를 봤을 시에도 브레이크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으며 추가적으로 쇼크압소버 라인에도 스트럿 바 라인에서 오일이 새거나 터진 부분이 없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 역시 tread가 깊게 파여 있어 교환주기가 되지 않음을 확실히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타이어가 깊게 파여 있어 교환주기가 되지 않음을 알 수 있겠고, 이 역시 캘리퍼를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 호스가 새거나 오일 자체가 비치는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어 매우 양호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상하부 점검 결과 엔진 역시 그리고 또 미션도 마찬가지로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으며 냉각수의 누수 흔적 또한 찾을 수 없었고, 사륜구동을 담당하는 트랜스퍼 케이스 장치에서도 오일이 새거나 비치님이 없었고, 디퍼런셜 기어 추진축 라인에서도 유격이나 간극 없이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또한 특기사항 기재로서 전체적으로 언더코팅이 많이 발라져 있는 상태로 녹과 부식이 미연에 방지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코란도 스포츠 디젤 차량의 상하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신국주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코란도 스포츠 2016년식 디젤 차량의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테스트에 하기에 앞서 기본 점검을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 유격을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의 유격의 상태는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미션 지연 및 충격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지연 및 충격도 양호합니다. 이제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테스트의 첫 번째 구간은 직진 구간입니다. 이 직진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가속성과 그리고 직진성 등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속하겠습니다. 네, 직진 구간에서 적정 RPM 구간에서 변속이 이루어지며 가속성 역시 매우 양호한 상태였습니다. 이어지는 방지턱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충격 완화가 제대로 작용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충격 없이 방지턱을 잘 넘었습니다. 이어지는 직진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제동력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는 즉시 제동력이 생기며 차량 역시 크게 밀리지 않아 제동력 또한 양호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구간인 커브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쏠림 그리고 핸들의 좌우측 조향성과 응답성 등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입합니다. 네, 차량의 쏠림은 크게 느껴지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며 핸들 역시 좌우측 조향 시 그 응답성과 신속성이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현 차량 2016년식 코란도 스포츠 디젤 차량은 직진 구간에서 적정 RPM 구간에서 변속이 이루어지며 그 직진성 또한 매우 양호하였고 방지턱 구간에서 충격 완화 역시 매우 양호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는 즉시 제동력이 생기며 차량 역시 크게 밀리지 않아 그 제동력 또한 양호한 상태였으며 마지막 구간인 커브 구간에서 핸들의 신속성과 응답성, 좌우측 조향성, 그리고 차량의 쏠림 역시 매우 양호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운행하는 동안 차 안에서 엔진의 소음이나 이음 없이 매우 정숙한 상태로 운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주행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행을 하면서 이 차에 제가 좀 이게 엠파크 인증중고차라서 그 성능장에서 이제 그 영상, 하부 영상이라든가 주행 영상을 찍어 놓은 화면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일단 좀 정확하게 타보고 뭐가 좀 문제가 있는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요거는 잠깐 더 찍을게요. 자, 일단 연식 대비 굉장히 정숙해요. 굉장히 정숙하고 16년 3월에 등록을 했지만 키로수가 7,000km 밖에 안 됐어요. 아마 엔진오일도 교환을 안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근데 이제 그 인증중고차 그쪽 이제 검차하시는 분이 세밀하게 검사를 했기 때문에 뭐 엔진오일 정도는 구매자분께서 아마 좀 조금 타시다가 이제 교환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 차 4륜이고요. 뭐 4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좀 이따가 이제 제가 좀 한적한 곳에 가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고요. 코란도 쌍용차 타면 항상 느끼지만 좀 묵직한 게 좀 있어요. 얼마 전에 이제 포지 렉스턴 가지고 오면서 뭐 주행도 옆에서 타보긴 했지만 뭐 쌍용이 좀 무겁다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가벼워요. 이게 굉장히 가볍고, 지금 제가 뭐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솔직히 인증중고차인데 굳이 이런 걸 찍어야 되나 생각도 들기는 해요. 근데 이런 걸 찍는 이유가 제가 지금 주행 테스트를 나왔는데 문제점을 벌써 발견을 했습니다. 원래가 안 맞아요, 지금. 원래가 안 맞아요. 인증중고 하시는 그쪽 검차하시는 분들이 이런 것까지는 아마 정확하게 아마 찍지는 못할 것 같아요. 뭐 오무기아가 문제가 있다거나 이렇게 흔들어보고 뭐 주행 테스트 꺾이니 안 꺾이니 뭐 이런 거 테스트를 하는 거지, 실주행했을 때 운전자가 느끼는 느낌들, 뭐 하부에서 뭐 잘잘잘잘 소리가 난다거나 뭐 이런 거를 테스트를 거의 안 합니다. 대부분의 중고차 업자들이 차량을 매입해 오면 최소한의 정비만 합니다. 거의 정비 안 하는 차들도 있어요. 그냥 성능장 가서 미세누유가 있는데 그냥 미세누유 상태로 그냥 차를 내보내고 광고를 해버려요. 근데 이제 알선 딜러들이 또 붙어갖고 뭐 차가 이게 좋고 연식이 이게 좋고 키로수가 이게 짧고 사고가 조금 없고 교환이 없고 뭐 요런 걸로 현혹을 해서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보통. 근데 저도 지인분들 알선을 해보면 꼭 필요한 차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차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제 실질적으로 아, 이 차 나가서 좀 주행 테스트도 해보면 되겠습니까? 하면 거의 못하게 해요. 왜냐면 나가면 무조건 빠꾸거든요. 뭐가 안 맞아요. 뭐 소리가 난다거나 잡소리가 막 심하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핸들이 꺾여 있다거나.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6년식이긴 해도 지금 키로수가 뭐 7,000km이지만 얼라이가 조금 안 맞는 느낌이 있어요. 이건 alignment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신차 느낌으로 샀는데 이게 얼라이가 안 맞으면 이게 되겠습니까? 이거는 제가 고객님들이 오시기 전에 미리 이제 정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대부분의 차들이 다 얼라이는 10대를 제가 이제 뭐 알선을 해서 차를 가서 보면 10대를 끌고 나오면 얼라이 맞는 차 찾는 게 더 힘들어요. 솔직히 한 10대 중 한 2대, 3대밖에 못 보겠어요. 나머지 7, 8대는 얼라이가 안 맞는다거나 뭐 어디가 누유가 심하게 심각하다든가. 영상은 제가 좀 뭐 이렇게 알선 때문에 좀 찍어 놓은 게 있긴 한데 이거는 도저히 방송으로 유튜브에 못 내보낼 것 같아 갖고 그냥 제가 그냥 간직하고만 있는 영상들도 꽤 많아요. 이제 저희 그 차 이제 하체 봐주시는 카센터 사장님이 이거 불날 것 같은데 이거 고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차주한테 얘기를 해보면 거의 뭐 안 되는 경우도 조금 덜어 있습니다. 뭐 요거는 다른 차를 사시면 돼요. 정비된 차. 예. 그래서 최대한 정비를 하고 뭐 문제가 있는 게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 차 다 좋고요. 비닐류들 다 안 뜯었어요. 저 필라에 쪽에 비닐류도 이렇게 다 안 뜯어져 있고, 이 하부 쪽에 보면 깔판 밑에 비닐류들이 있는데 이 비닐들이 그냥 다 남아 있어요. 가죽 상태 뭐 거의 전시차급으로 남아 있고 도어 트립에 비닐류도 하나도 안 떼 있는 그냥 시승차급 차량인 것 같아요. 시승차급 차량입니다. 여기 엠파크 인증 중고 방향제예요. 방향제. 냄새는 뭐 나쁘지 않네요. 네. 내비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서 요거를 잠깐 껐었는데 내비도 7인치네요. 지니맵이 7인치 지니맵이 돼 있고 쌍용모터스라고 돼 있는데 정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내장재도 깨끗합니다. 흡연도 안 하셨어요, 이 차. 흡연을 안 하셨던 흔적이 딱 보이네요. 정비 alignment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것으로 짧은 주행 테스트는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4륜 하이 영상입니다. 4륜 하이 화면 보시면 파란색 불 잘 들어와 있고요.
어우, 양쪽이 다 먹네. 네. 로우 4륜 로우로 한번 맞춰볼게요. 아, 잘 들어가네요. 네, 4륜 로우 상태에서 이만큼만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륜 하이 다시. 네, 4륜 하이 깜빡이면서 주행 잘 되고요. 영상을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EH 해놓고, 네, 2륜까지 이상 없이 들어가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 차량 갖고 저희가 매입한 지는 좀 시간이 꽤 됐는데 영상을 좀 늦게 올렸어요. 평일에 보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갖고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었는데, 제가 일요일날 영상을 찍으려고 갖고 나왔는데 또 계속 전화가 와요. 차를 보러 온다고. 이 차량 전국에서 코란도 중에 전국에서 키로수가 제일 짧은 차량이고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냥 전국에서 제일 신차급 차량이에요. 그래서 아마 좀 문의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일요일날 영상을 찍으려고 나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벌써 두 통이나 받고 바로 좀 급하게 좀 마무리를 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네. 이 차량 구매 원하시면 예약을 먼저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채널 지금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이 걱정들 많으시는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